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히브리서 13장 10절로 14절 말씀입니다. 생명의샘가 6월 8일 수요일 말씀, 주님의 고난에 동참하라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에게 제단이 있는데 장막에서 섬기는 자들은 그 제단에서 먹을 권한이 없나니 이는 죄를 위한 짐승의 피는 대제사장이 가지고 성소에 들어가고 그 육체는 영문 밖에서 불사름이라. 그러므로 예수도 자기 피로써 백성을 거룩하게 하려고 성문 밖에서 고난을 받으셨느니라. 그런즉 우리도 그의 치욕을 짊어지고 영문 밖으로 그에게 나아가자. 우리가 여기에는 영구한 도성이 없으므로 장차 올 것을 찾나니. 아멘. 세상에는요, 여기저기에서 나름 구원의 길을 제시하면서 이 자신들이 가는 길이 제대로 가는 길이라 주장하곤 하죠. 어떤 이들은 명상이나 또 수행 그리고 고행을 행해야 어떤 고급한 위치 혹은 구원에 이른다 그런 얘기를 하기도 합니다. 그런가 하면 각종 종교들은요, 자기들의 방법 그리고 자기들이 섬기는 신, 이러한 이야기들을 하면서 그러한 방법과 그러한 신들을 섬겨야 구원의 길에 이른다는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봉사를 해야 구원을 얻고 친절과 선행의 방법으로 어떤 그런 주장으로 이야기들을 하죠. 종교가 아닌 세상에서는 이 세상에서 성공하고 또 높이 올라가는 것을 나름 구원의 길로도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죽으면 모든 것들이 끝난다고 생각하니까 이 세상이 그들에게는 영생인 거죠. 마지막 삶이요, 전무후무한 그러한 삶은 없다. 그러니까 전 삶도 없고 이전의 삶도 없고 이후의 삶도 없다. 오직 오늘만 있고 이 세상만 있다 하면 여기에서 영생을 얻는 길은 잘 먹고 잘 살고 성공하고 높은 곳에 이르고 인정받고 이 모든 것들이 그들에겐 여기에서만이 영생이 있는 것이죠. 그래서 끊임없이 자신들의 길이 참된 길이요 진리의 길이요 생명의 길이라 주장합니다. 또 그들의 나름대로 설득력이 있죠. 왜냐하면 많은 사람들이 주장하니까. 반대로 기독교가 참 길이고 생명의 길이고 하나님께로 가는 유일한 길이다라고 영생의 길임을 우리가 알고는 있지만 우리 주변에 둘러싸고 있는 많은 사람들에게 다수의 사람들이 힘이 있고 논리적이고 여러 가지 <clears throat> 어떤 주장들로 인하여서 보면 우리가 상대적으로 위축이 되어질 때가 있어요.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없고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가에 대한 그 진면목을 깨닫지 못하게 되어지면 귀가 얇은 사람들은 정말 그러한가 싶은 생각이 들곤 하거든요.
더군다나 기독교의 그런 어떤 이 세상에서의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삶이 자기가 생각했던 것처럼 그렇게 화려한 삶도 막 기적적인 삶도 없이 평이하거나 혹은 믿는 것 때문에 고난이 있고 자신의 삶에 불이익이 일어난다면 목소리를 크게 내는 내 주변의 사람들의 말에 귀가 솔깃할 수도 있는 것이죠. 1세기 때 그리스도인도 이와 비슷했습니다. 그들은 아주 소수이죠. 아주 소수의 유대인 무리가 그 예수를 믿고 이렇게 회개하고 그리스도인 된 거예요. 근데 남은 다수의, 그들을 둘러싸고 있는 다수의 사람들은 예수를 믿지 않습니다. 더군다나 유대교의 사람들이에요. 유대교 사람들이 얼마나 어떤 그 주장이 강하고 나름 논리적이며 그리고 겉으로 드러나는 어떤 율법의 예식들이 얼마나 분명합니까? 그것에 대해서 우리는 이러한 제사를 드린다. 너희들은 어떤 제사를 드리냐? 그러니까 자신들이 드리는 그 화려하고 규격이 딱 잡혀있는 그런 성전 제사, 성막 제사와는 너무나도 비교되어지는 모습이죠. 기독교에는 보십시오. 기독교가 보면 굉장히 단순해요. 예배 자체가. 다른 종교에 비해서. 다른 종교는요, 그 예법이 굉장히 복잡하기도 하고 엄숙하기도 하고 뭐 말할 수 없습니다. 그런 거에 비해서는 기독교의 예배 형태는 그것에 비해서 굉장히 단순하단 말이죠. 그 단순함이 좀 없어 보이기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유대교와 그리고 유대교에서 그리스도인으로 이렇게 개종을 한 사람들을 대상으로 유대교가 얘기할 때, 야, 그게 무슨 예배냐? 예배는 피가 있어야 되고 제물이 있어야 되고 그리고 그 제사 행위를 통해서 속죄의 제물이 필요한 것이지, 그게 봐라. 야, 그런, 그러니까 좀 속되게 얘기하면 그런 허접한 제사 예배가 무슨 거기에서 구원이 있겠느냐라고 얘기를 한다면, 성령의 충만함을 입었을 때, 그때 하나님의 만지심이 있었을 때에는 그런 것들이 전혀 귀에 들어오지 않죠. 그런데 문제는 삶 속에 고난이 있고 자신의 믿음에 대해서 십자가와 예수님의 진면목과 하나님의 계획, 구원의 계획, 그런 것들에 대한 이해가 없다면 그러한가? 저 사람들이 말이 맞나? 이런 생각이 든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미 많은 사람들이 이전에 유대교로 다시 되돌아가고 이전의 삶으로 다시 되돌아가는 거예요. 왜냐하면 아니, 하나님 믿는다고 예수 믿는다고 내가 꼭 복받고 내가 예상하는 것처럼 그런 대단한 일은 없는 것 같아 생각하면 어떤 영원한 것에 대한 마음이 없고 그리고 하나님의 계획에 대한 예수님에 대한 진면목 이것이 없으니 많은 사람들의 그 설득력 있는 말에 넘어가 버리는 것이죠.
오늘날도 그럴 수 있는 것이죠. 우리 주변에는 여전히 내가 상대하고 있는 삶, 상대해왔던 삶 속에서 여전히 그 만남은 이어지거든요. 예수님을 믿어도. 그러면 너 아직도 예수 믿어? 야, 예수 믿는다고 밥이 나오냐? 떡이 나오냐? 야, 기도한다고 뭐가 돼? 기도만 하는 게 아니라 하면서 뭣도 해야지. 뭐 교회 다닌다고 문제가 해결돼? 너 하나님 뒤로 숨는 거야? 그렇게 나약하게 살아가지고. 그러니까 뭔가 우리 믿음의 삶이 초라해지고 뭔가 옹졸해져 버리도록 그 사람들은 그 분위기를 만들어요. 왜냐하면 그들은 유력한 사람이고 그 분야에서 성공한 사람들이며 어떤 외적으로 볼 때 나보다 더 잘 나가는 사람들이니까. 그러니까 위축이 되어진다 말이죠. 어떤 때에 내가 성령의 기름 부음받음이 없고 내가 성령으로 충만함이 없으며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고 구원 안에서 내가 예수님 안에서 얻은 구원이 무엇이며 이것을 깨닫지 못하면 무너진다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 예수님은 어떠했는가를 보라는 거죠. 10절, 11절, 12절까지 보면 그런 거예요. 성막 제사, 즉 성전 제사가 있으나 그 제사보다도 더 큰 제물이 되신 그 성전 제단에서 드리는 그 짐승의 제사보다도 더 큰 제물이 되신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가 있는 것이고, 그리고 그분은 여러 대제사장들로 인하여서 자신의 죄도 해결하지 못하는 그런 대제사장보다도 더 우월하신 대제사장으로서, 유일한 제사장으로서 영원한 제물이 되어져서 사람들을 위해 속죄 제물이 되셨다 하는 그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것을 누가 알아줍니까? 그 당시에도, 예수님 때에도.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로서 당신의 백성들에게 왔지만 그 백성들은 그 하나님을 알아보지 못하여서 영접지 않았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예수님을 심지어는 미쳤다 하고 귀신 들렸다 하고, 그리고 그 제자들조차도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셔야 한다는 것도 이해하지 못해서 나중에는 다 뿔뿔이 흩어져 버리고 도망쳐 버리고 배신하고 이러한 일들이 벌어지지 않습니까? 예수님도 그 생명의 길을 말씀하시고 그 생명의 길로 직접 가시지만 그 예수님도 사람들로부터 인정받지 못했다는 것이죠. 그러나 그 길이 생명을 주는 길이었고 우리에겐 생명의 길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13절에 그런즉 우리도 그의 치욕을 짊어지고 영문 밖으로 그에게 나아가자. 예수님도 치욕을 짊어지시고 생명의 길을 우리에게 주셨다. 우리가 예수님을 따르는 길이 영광의 길만 있는 것이 아니다. 이 세상에서는 부끄러움도 치욕도 예수 믿는 것 때문에 고난도 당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러나 그 길이 생명의 길이라면 그 길은 결코 양보해서는 안 된다는 이야기를 14절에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여기에는 영구한 도성이 없으므로 영원히 살 도성, 마련되어진 도성은 여기에 있지 않다는 거죠. 영원한 생명은 우리에게 있고 영생을 얻을 그곳이 있으니 그것은 장차 올 것이라, 올 것을 찾나니 우리가 무엇에 마음을 두고 살아야 되는가가 분명해야 한다는 것이죠. 산소망, 영원하고 더럽혀지지 아니하고 쇠하지 않을 영생, 산소망, 그리고 예수님께서 다시 오셔서 우리가 부활되어져서 그 곁에서 영광과 존귀와 칭찬을 받을 그때를 바라보라는 것이죠. 그때를 바라보면 오늘의 고난은 오히려 영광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사람들이 어떤 설득을 하고 어떤 대단한 것을 보이고 하여도 우리 예수님만 못하고 우리가 예수님 안에서 얻은 그 구원만 못한다는 것을 분명히 알아두라는 것이죠. 그 영광을 바라본다면 상대적으로 오늘 뭐 대단한 그 무엇이 오늘날에 마련되어 있다 할지라도 그것의 마음을 빼앗기지 않는다 하는 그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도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시는 예수님을 통하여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여러분들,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고자 나아가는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선하신 능력과 지혜와 은혜가 충만할 것을 믿습니다. 주님 앞에 나아가 간구하시고 기도하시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